위례 박사 부동산 중개법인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우선 소개부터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부동산 삼십삼 년 전문가로서 위례 박사 중개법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삼, 음.
특히 예, 삼십삼 년 동안 다방면에 걸쳐서 부동산을 해왔기 때문에 저도 이제 전문가로서의 자부심을 갖고 시티스케이프에 이번에 참여하게 됐는데 많은 것을 배웠고 또 앞으로도 활용을 해서 영업에도 큰 보탬이 되고 또 한국 경제하고 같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음, 음, 음. 네네. 아.
특히 사 차 산업혁명으로 이제 세상이 바뀌고 있는데 우리 위례박사에서도 거기에 발맞춰서 많이 변화하고 함께 하고자 합니다.
네, 그 전문성이나 세월이나 정말 전문적인 회사인 것 같은데 이번 박람회에 참가하신 목적은 어떻게 되십니까?
네. 우선은 우리 부동산에 대해서 여러 가지 관점이 있지만 우리가 갖고 있는 전문성이나 또 세상이 바뀌는 이런 빠른 시대에 우리가 따라가야 되는데 그런 거에 발맞춰서 우리도 빠르게 변화하고 싶었고 또 특히 대한민국에서 앞으로 최고의 투자 가치를 갖고 있고 유망한 지역인 위례 신도시를 적극 홍보하고 또 많은 분들에게 위례 신도시에 투자를 시켜서 기회를 드려서 돈도 벌어들이고 위례 신도시가 발전하는데 한 축을 담당하기 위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음. 네, 그러면 위례 신도시에 대해서 그 투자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도 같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번에 파리 대책으로 강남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금 조정을 받는다 떨어진다 하지만 예, 유일하게 강남권 대체 신도시로 조성된 위례 신도시는 평균 아파트 가격이 평당 이천오백만 원 수준이고 앞으로 북위례 이 기 또 그 이외에 개발되는 거에 의해서 삼천에서 사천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아파트가 됐든 상가가 됐든 어느 거나 투자하더라도 결과적으로 좋은 투자가 되고 해피한 이런 투자로 마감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강남이라든지 다른 강북 지역이라든지 어느 지역하고 비교해도 투자 가치가 높고 앞으로 위례 신사선이라든지 많은 인프라가 구축되면서 방금 고종환 교수가 강의했듯이 인구가 늘고 소득 수준이 늘고 인프라가 구축되는 삼박자가 맞는 그런 지역이다.
네. 그쵸. 와.
모두 투자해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와, 그러면 이제 위례 지역을 전문으로 주력으로 하시는 게 맞죠?
네. 아, 그렇습니다.
아, 네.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오늘 실제로 방문해 주셨던 분들 반응은 어땠는지 궁금하거든요.
예, 아주 좋았고요. 특히 이제 저희 같이 동네 부동산인지 알았는데 여기 와 보니까 이렇게 크게 이런 아주 기라성 같은 업체가 참여하는데 같이 했고 또 전문성도 갖췄고 앞으로 정말 예, 함께 할 수 있는 부동산이다 이렇게 믿음을 줬고요.
음. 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사진도 찍고 같이 대화도 하고 좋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laughs>